안녕하세요. 이거나 해야지입니다. 오늘은 대천 조개구이 브이로그를 해보겠습니다. 크리스마스 커플 파티 그리고 대천 조개구이 브이로그를 들려드리겠습니다. 이 그럴듯한 트리는 작년에 이어서 재탕을 하는 쿠팡용 트리입니다. 케이크를 준비하던 여자친구가 깜짝 놀랍니다. 왜 그럴까요? 거친 숨을 몰아쉬며 원래 자리로 옮겨 놓습니다. 어린애 같습니다. 둘이서 먹기에는 홀케이크가 너무 커서 조각 케이크를 샀습니다. 케이크는 볼품없지만 세팅을 합니다. 사진을 찍어야 합니다. 단촐하지만 불을 끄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허락을 받고 불을 끕니다.
불 끄겠습니다.
그럴듯하지 않나요? 역시 크리스마스에는 트리 하나 정도는 있어야 분위기가 나는 것 같습니다. 아, 중요한 하나가 빠졌습니다. 스피커로 노래를 틀어주니 훨씬 분위기가 좋아집니다. 여자친구는 이미 분위기에 취한 것 같습니다. 조금 있다가는 술에 취할 겁니다. 이런 게 바로 행복인 것 같습니다. 저기 인형처럼 여러분들도 항상 웃는 이천이십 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성타임을 끝내고 이제 조개구이와 소주를 적시로 나가보았습니다.
개인적으로 소주 하나 줄 것 같은데.
대천 먹자골목에는 조개구이집이 엄청 많고 호객행위도 심합니다.
아, 근데 뭔가 개, 개, 분위기 있게 먹으려면 아까 그 천만 원 소주.
호객을 안 당하기 위해서 여자친구와 나름의 목표를 정해봅니다.
그치.
조개와 삼겹살 무한리필에 소주 두 병을 서비스로 주면 들어가기로 했습니다.
그게 뭔가 더 기분, 기분 내는 느낌?
들떠서 인기 유튜버인 척도 해봤습니다.
왜 이러는 거요? 관종이요?
여자친구에게 쿠사리를 먹었습니다. 첫 번째 호객행위를 당합니다. 호구인 거 들키면 안됩니다.
뭔가?
밥 먹었어요. 네네.
어, 너무 일찍 아닌가?
어제 먹었죠.
밥 먹었다고 하면 순순히 놓아주십니다. 서비스도 주시고 분위기가 좋아서 커플도 많아 가게에 들어갑니다. 일 인 이만 오천 원에 조개삼겹살 무한 피자 소주도 서비스로 받았습니다.
한상 차림.
대천 조개구이는 처음 먹어봅니다. 여자친구의 강력 추천으로 따라왔습니다. 전복, 가리비, 키조개 등 가게 앞 수조에서 바로 꺼내줍니다. 조개구이가 이렇게 맛있는지 처음 알았습니다. 저는 소주를 좋아하는데 소주 안주로 완전 강추입니다. 껍질에서 잘 떨어지면 다 익은 거라는데 양념장에서 조금 더 익혀줍니다. 가까이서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 수전증이 있어서 손이 너무 떨립니다. 먹방 유튜버는 포기해야 할 것 같습니다. 가만히 술만 먹는 것보다는 굽는 재미가 있어서 더 좋았습니다. 아무래도 경험이 있는 여자친구가 훨씬 더 잘 굽습니다. 졌습니다. 피자도 엄청 맛있습니다.
아, 진짜 좋던데.
갑자기 화가 났습니다.
맛있다?
그동안 이거 혼자 먹고 생겼어?
아, 아니.
불법인데 그거.
그래도 남자라고 구워주려다가 불을 냈습니다. 혼날 것 같습니다. 입으로 부니까 재도 날렸습니다. 그래서 민망했습니다. 꼬부기처럼 물대포라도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사실 인터넷에 대천 조개구이 안 좋은 말도 있었는데 안 왔으면 후회할 뻔했습니다. 분위기도 좋고 음식도 맛있었습니다. 단점 한 가지는 소주를 너무 많이 먹게 됩니다. 소주를 어떻게 마셨는지 기억이 안 날 정도로 맛있습니다.
삼겹살에 소주 한잔 하자.
정신이 살짝 날라갔습니다. 아닙니다. 완전히 날라갔습니다. 소주 네 병 마셨는데 두 병은 서비스입니다. 터지는 불꽃들에게 인사도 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 <laughs> 어, 근데 진짜 맛있다, 근데.
하지만 제 주사는 안 취한 척 하는 겁니다. 안 취한 척 하는 것 보니 아마 취한 것 같습니다.
어머, 어머, 그거 놓으세요.
여자친구도 절 보고 뿌듯해하는 것
맛있어, 근데.
재밌지, 재밌지, 재밌지.
같습니다. 귀엽습니다. 이건 아마 호텔 파이어액으로 잘못 익어서 찍은 것 같습니다. 기분이 좋은 여자친구는 뒤뚱뒤뚱 귀엽게 걸어갑니다. 그리고 아마 곧 뛰기 시작할 겁니다.
뛰지마, 넘어져.
뛰다가 넘어진 적이 있어서 말려줘야 합니다. 애기 같습니다. 이렇게 뛰어서 도착한 곳은 바로 육십 개 치킨입니다.
색이요.
더 매운 고추치킨이 아주 맛있습니다. 대천해수욕장에서 가장 핫한 곳 같습니다. 줄을 서서 먹어야 할 정도입니다. 이미 취했지만 일 차에서 끝내기엔 너무 아쉬웠습니다. 이렇게 칫솔로 마무리를 하고 술냄새 나는 대천의 저녁이 끝났습니다.
먼저 먹어봐봐.
다음날 해장을 위한 재료들입니다. 백설 HMR 전 시리즈입니다. 엄청 맛있습니다. 그리고 마트에서 간단한 밀키트 버섯 김치찌개를 샀습니다. 여행 필수 아이템인 햇반을 전자레인지에 돌려야 합니다. 방에 전자레인지가 없는 걸 이때야 알았습니다.
전자레인지.
당황스러웠습니다.
응.
숙소 복도의 전자레인지에 햇반을 돌리러 가보았습니다. 먹어야 되겠다는 생각에 지금이 겨울이라는 것도 잊었습니다. 너무 추운데 전자레인지 시간은 항상 느리게 가는 것 같습니다.
와, 뜨거.
방금까지만 해도 손이 너무 시렸는데 너무 뜨거웠습니다.
와, 뜨거. 와, 뜨거.
사람 참 간사한 것 같습니다.
와, 뜨거.
밀키트는 손질이 다 되어 있어서 너무 편한 것 같습니다. 심지어 일회용 냄비까지 줍니다.
어, 두 컵 넣고 냄비 채로.
재료를 다 꺼내준 다음에 순서대로 넣고 끓여주면 제법 맛있는 음식이 완성됩니다.
김치입니다.
요리 유튜버인 척 해봅니다. 부끄러워서 목소리에 자신감이 없습니다. 여자친구 말을 안 듣고 제 마음대로 다 때려 넣었습니다.
진짜 요리에 대한 자세가 안 돼 있네.
쿠사리를 먹었습니다. 민망해서 귀여운 효과음을 내봤습니다. 나름 애교입니다. 얘들은 여자친구 말대로 나중에 넣을 겁니다. 역시 남자는 여자 말을 잘 들어야 합니다. 비주얼은 백종원 아저씨 음식 저리 가라입니다. 보기만 해도 어제의 술이 해장되는 것 같습니다. 사실 먹방도 찍으려 했는데 몰골이 말이 아니라 안 찍었습니다. 얼큰한 찌개의 모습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대천 조개구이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주저 말고 꼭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